안녕하세요. 코코별동님 오랜만입니다. 몽골이 정원님 안녕하세요. 어슬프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오랜만에 <laughs> 방송해요. <laughs> 오랜만이에요. 12명,
이게 여기 들어가라.
네. 네, 잠깐만요.
아, 됐다.
여기 들어와서. 오늘 그 코노 실생들 교배종들 있어요. 그리고 특이한 선인장 몇 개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12분 들어오셨어요. 13분. 7시 1분 됐네요. 네, 채님, 여기 란다육이에요. 채님, 란다육 아시는 분이에요. 왈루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여기 진천 언니한테 전화 오면 언니 받은 것 같아.
네.
네, 왈루님 어서오세요.
힘이 나지? 너무 예쁘다.
아, 너무, 너무 예뻐요? <laughs> 예뻐요. 맞아요. 실생들이 예뻐요. 채님, 사장님 아시는 분이에요? 예, 예쁘죠? 얘가 그 엘라튠 교배종입니다. 근데 라인 정말 예쁘죠? 요것도 사장님 실생이에요. 엘라튠 교배종. 좋아진다님 어서오세요. 자, 보시면 요게 사이즈가 1cm 안 돼요. 그죠? 7mm 정도 됩니다. 0.7mm. 근데 무늬가 엄청 예뻐요. 무늬가 그 도알량 무늬처럼 생겼어요. 요렇게. 자, 왜 매우 나쁨이 뜨지? 그러면 제가 와이파이를, 바산다님 오랜만입니다. 어서 오세요. 요거 와이파이를 한번 꺼볼까요?
와이파이가 켜져서.
와이파이 끄고 데이터로 사용할게요. 네, 요거 엘라튠 투구투구님 안녕하세요. 요 아이 엘라튠 교배종이고 가격은 3만원이에요. 3만원. 네, 어서오세요. 투구투구님. 엘라튠 교배종인데 무늬는 예쁘죠? 무늬가 약간 도알량 무늬처럼 생겼어요. 지금 요게 탈피해서 조금 물이 덜 든 상태예요. 자, 요 아이 3만원, 교배종 3만원. 여기는 교배종이 정말 예쁩니다.
자, 0.7mm 정도 됩니다. 이지이지님 어서오세요. 자, 요 아이가 6111, 6111번, 엘라튬 교배종 3만원. 무늬 예쁩니다. 보세요. 네, 매우 나쁨으로 뜨지? 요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얘도 무늬 예뻐요. 무늬 잘 보여요? 안 흔들려요? 테트리스님, 자바초코치님. 자, 요거 보시면 사이즈가 요렇게 돼요. 0.7mm 정도 돼요. 자바초코치님 안녕하세요. 요 아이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요 아이 0.7mm고 엘라튠 교배종입니다. 요 아이 3만원. 테트리스님 어서오세요. 엘라튠 교배종. 네, L 교배종 3만원. 무늬 예쁘죠? 무늬 예뻐요. 자, 무늬가 도알량처럼 예쁘게 들었어요. 자, 보세요. 요게 뭐지? 요게?
알라튬.
아, 그냥 알라튬.
탈피하는 거. 그런 탈피.
요거는 알라튬. 알라튬 물 들어있어요. 그죠? 요거 탈피하면 물이 약간 빠졌다가 다시 물들 거예요. 지금 탈피 준비 중입니다. 알라튬. 알라튬 SH1200?
네, 네.
알라튬 SH1200. 요 아이 얼마예요?
15,000원.
15,000원. 알라튬 SH1200 15,000원. 4139. 요 아이 1cm 정도 됩니다. 1cm 정도. 알라튬 SH1200 요 아이 15,000원. 아, 그러면 이거는 지금은 아직 요게 브루게리에요. 브루게리 잘 아시죠? 요거 지금 탈피 요렇게 시키시면 돼요. 자, 브루게리. 요거 얼마예요? 10,000원. 브루게리 가격 좋아요. 1.5cm 정도 되고 10,000원. 자, 요 브루게리 1.5cm 정도 되는데 10,000원입니다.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각질이 있는데 요거는 벗겨주시면 돼요. 240번 10,000원. 수수행님 어서오세요. 자, 오랜만에 오니까 모르는 닉네임이 아주 많아요. 1.5cm 정도 됩니다. 240번. 브루게리 10,000원.
모르는 오랜만에 제가 엑스플랜트에 들어오니까. 자, 240번 브루게리 10,000원입니다. 보세요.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뭘까요?
이거 소인아가 하이브리드.
자, 요거는 라인 예쁘죠? 라인. 라인 엄청 예쁘죠? 자, 요 아이는 코노피튬 소인의 하가 하이브리드, 소인의 하가 교배종입니다.
이제는
라인 정말 예쁘죠? 이렇게 하트 모양이에요. 자두사탕님 어서오세요. 요거 얼마였죠? 15,000원. 가격 좋아요. 소인의 하가 하이브리드 15,000원. 약간 윤광 같은 것도 있고 완전 얘가 하트예요. 하트. 라인 두껍고 예쁩니다. 소인의 하가 하이브리드 15,000원. 가격 좋아요. 로망님 어서오세요. 보시면 지름이 2cm 정도 돼요. 작지 않습니다. 자, 소인의 하가 하이브리드. 얘가 1세대 소인의 하가라 노주가 예뻐요. 자, 114 소인의 하가 하이브리드.
현진.
번호 써주시면 돼요. 라인 아주 두꺼워요. 자, 소인의 하가 하이브리드. 자, 보세요. 너무 오랜만에 와서.
강원시 하이브리드하고 강원시. 얘는 강원시, 얘는 강원시 하이브리드.
강원시. 자, 요거는 송님 어서 오세요. 요거는 강원시 실생. 요거는 강원시 실생. 강원시 라인 실생인데 라인 엄청 두껍죠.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실생인데 사이즈는 별로 크진 않습니다. 아직 어려요. 어린데 라인 정말 예쁘죠. 버니니님 어서 오세요. 자, 요거 강원시 실생. 강원시 엄청 비싼 거 아시죠? 강원시 실생 요 아이 2만원입니다. 2만원. 자, 번호는 273번. 강원시 실생 2만원. 라인 예쁘고 잘생겼어요. 강원시 없으신 분 데려가세요. 강원시 실생 2만원. 273. 번호표 여기 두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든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것도 강원시 실생인데 삼지창입니다. 벤츠 모양으로 생겼어요. 강원시 실생에서 나온 애고 요게 벤츠 모양으로 생겼어요. 벤츠 모양으로 생겼는데 라인이 다 들어있습니다. 라인 예쁘게 들어있어요. 보시면 1cm 조금 안 돼요. 자, 강원시 실생 2만원. 얘는 벤츠 모양입니다. 자, 강원시 실생 벤츠 모양 2만원. 요 아이 88번. 강원시 실생 벤츠 모양 2만원.
어딘데?
식집사 hen치님 어서오세요. 자, 보시고 요거 시간 지나면 다시 등록을 해놔야 되나? 얘도 엄청 예쁩니다. 그죠? 요거는 강원시 실생 하이브리드, 강원시 하이브리드. 정말 예쁘죠? 정말 예뻐요. 가까이 보면 더 예쁩니다. 약간 얘가 땡땡이 같은 것도 있으려고 합니다. 그죠? 자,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아직 애기입니다. 1cm 정도 돼요. 얘가 크면은 인물이 엄청 예쁠 것 같아요. 바디 색감도 전체적으로 약간
젤리가 되는 젤리.
젤리 타입에 요거 보시면 요거는 강원시 실생이고 요거는 하이브리드인데 약간 바디도 약간 보라색이에요. 얘는 초록이고 얘는 보라예요. 얘 엄청 예뻐요. 이게 얼마죠?
15,000.
오, 가격 좋아요. 요거 15,000원. 강원시 하이브리드 15,000원. 가격 좋습니다. 7060. 바디 색감이 너무 예뻐요. 강원시 하이브리드 7060 15,000원. 얘도 너무 예쁜데.
원.
자, 요거 방금 강원시 하이브리드랑 똑같고, 바디가 약간 땡땡이도 있고, 보라색으로 물들어 있어요. 요 아이는 2만원. 강원시 하이브리드 2만원. 요렇게 지름이 한 1cm 정도 돼요. 예, 엄청 예뻐요. 자, 여기 애긴데 3두로 나와 있습니다. 3두예요. 16번 강원시 하이브리드 2만원. 오늘 너무 오랜만에 와서 우리 고객들이 아직 안 들어오셨나 봐요. 16번 강원시 하이브리드 2만원. 정말 예쁩니다.
소리야.
종이라.
자, 요거는 빌로봄 설의화, 설의화가 백화죠. 백화,
근데 교배종이라 꽃은
교배종이라 꽃 확인은 아직 애기라서 확인을 못했는데 설의화 교배종이에요. 라인은 예쁩니다. 그죠? 라인 예쁘고 꼭지 좀 예쁘게 들었습니다. 자, 설의화 교배종 2두. 자, 요 아이 10,000원 가겠습니다. 10,000원. 10,000원 갈게요. 설의화 교배종 10,000원. 166번. 166번 설의화 교배종 10,000원. 요거,
스타트.
몇 분 정도 됐죠?
12명. 아빠님 들어오시네.
쿠키 아빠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잠깐만. 자, 요거 잠깐만,
네.
통화해 보려고 하는데.
사장님하고 통화 불러가?
자, 요거 166번 설호이와 교배종, 백화 교배종이에요. 빌로본 백화 교배종 10,000원. 보세요.
불러?
네. 여보세요? 나야. 아니, 잠깐 보여줘. 이거 너무 시원해, 성격을. 너무 오랜만에 와서
콜라다 말아.
아, 요 아이는, 이 아이가 뭐죠? 리톱스 테리칼라 핑키 2두. 테리칼라 핑키도 흔하진 않아요. 그죠? 요렇습니다. 리톱스 테리칼라 핑키. 이렇게 1.2 정도 돼요. 1.2 정도. 자, 요 아이 2두에 15,000원?
10,000원, 10,000원.
10,000원? 2두에 테리칼라 핑키 10,000원. 리톱스 좋아하시는 분 하세요. 자, 102번. 테리칼라 핑키 10,000원.
자, 저희 지금 14분 계시는데, 저희 잠깐 방송을 좀 쉬었다가 다시 들어올게요.
왜?
다시 들어오든지 잠깐 <laughs> 너무 찜이 없어가지고 <laughs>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저희 지금 14분 구경하고 계시는데 지금 16분 지나서 찜이 하나도 없어서 잠깐만 좀 회의를 좀 하고 계속할지 한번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죄송해요. 채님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15분 계시네요. 그죠? 지금
사진 뭔가
잠깐 저희들이 좀
라이브로 들어갈라.
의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의논을 해보고, 잎새달님 어서 오세요. 의논을 해보고 다시 연장을 할지 좀 생각해 볼게요. 의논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조크님 어서 오세요. <laughs> 지금 라방을 시작했는데 조금 더 해볼까요? <laughs>
나갔어 안 한다니까.
예?
명도 줄었어.
아, 그죠?
처음
네, 조크님 어서 오세요. 너무 오랜만에 오셔서 <laughs> 너무 오랜만에 라방을 열었더니만 조금, 자, 이거 칼큘러스 반질리 SH44433 얘도 엄청 귀한 앤데, 그죠?
응, 응.
저희 조금 의논해보고 다시 결정하겠습니다. 저 잠깐 라이브 종료하고 저희 사장님하고 조금 의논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나와도 되는.